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사월 구일 두 번째 방송 시작합니다. 국민의힘이 대선 경선 룰을 거의 확정했습니다. 본경선은 양자 대결이나 사강 대결, 두 번에 걸친 예비 경선은 여론조사 반영률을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흥행전으로 치러질 공산이 커졌습니다. 민심과 당심을 모두 잡아서 이재명과 대결하겠다는 그런 전략입니다. 오는 오월 삼일 토요일 전당대회에서 확정되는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는 당심 오십 퍼센트와 민심, 즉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로 자웅을 겨루게 됐습니다. 십구 대 대선, 즉 박근혜 대통령을 후보로 선출했을 때나 이십 대 대선, 즉 윤석열 대통령을 후보로 뽑았을 때와 동일한 방식입니다. 당헌에 규정된 부분이기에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라는 대변인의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변경의 여지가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당심에서 유리한 김문수 전 장관에게 유리한 방식이라는 생각이고, 민심 반영을 제대로 하지 못할 것이란 우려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당선관위는 시간이 촉박한 데다 당헌 당규를 바꾸는 데 따른 어려움이 크다고 토로했습니다. 아, 다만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사자 원샷 경선을 제안했습니다. 두 번의 예선에서 사 위까지 한 후보 네 명이 본선을 한 번에 치러서 후보를 정하자는 주장인데요. 어, 지난 두 번의 대선에서 적용된 룰을 약간 변형하는 방식입니다. 어, 홍 전 시장은 이탈자가 생길 가능성을 차단하고 경선 흥행을 더 높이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본인이 예선에서 일, 이 위 안에 확실히 들 자신이 별로 없고, 예선을 거치면서 이 합종연횡을 통한 단일화 등의 승부를 걸어보겠다는 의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양자 본선이 흥행에 더 낫다는 전문가들도 꽤 됩니다. 미국 대선처럼 팽팽한 양자 대결로 본선을 치러야만 컨벤션 효과를 극대화해서 중도층을 비롯한 외부의 관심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탄핵 인용 이후에 치러지는 비상한 이 조기 대선이란 점에서 한 번도 그렇게 해보진 않았지만 최근에 이 양자 맞대결로 본선을 치르는 방안이 더 낫다는 의견이 있어서 황우여 선관위원장 등이 지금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한데, 아, 저는 사강이든 양강이든, 어, 공정하고 그리고 모든 후보가 동의하는 방식으로 치러졌으면, 유력 후보들이 합의하는 방식으로 치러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다음 날인 오월 사일이 공직자 사퇴 시한입니다. 이 점을 감안했다고 하는데, 그 아직 참여 의사를 밝히지 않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 예선을 통과할 것으로 보이는 지자체장, 특히 오세훈 서울시장을 위한 일종의 배려로 보입니다. 현재 좌우를 망라한 각종 여론조사들과 보수 에스엔에스 유튜브 채널 등의 반응을 제가 쭉 살펴보니까 본선 한자리는 아직 속단은 금물이지만 김문수 전 장관이 차지할 가능성이 유력합니다. 김문수 전 장관은 좌파 성향 매체와 좌파 성향의 여론조사 기관들에서도 줄곧 보수 일 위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엠비씨의 손석희 방송이 오늘 밝힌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에서는 한동훈 전 대표가 김문수 장관과 동률 일 위로 나왔습니다. 아, 이재명은 적합도 삼십 퍼센트, 부적합도 삼십칠 퍼센트로 양쪽에서 다 일 위를 했습니다. 한 전 대표가 공동선두 남아 보수 일 위를 차지한 건 이번이 처음인데, 그 엠비씨 그리고 이 손석희 방송이 조사한 결과였다는 점을, 어, 보수, 어, 우파 여러분들은 좀 감안하고 보셨으면 합니다. 어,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는 분들에게 무슨 불쾌감을 드리고자 하는 게 아니니까 이 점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아, 국민의힘은 오는 십사일부터 이틀간 십오일까지 후보 등록을 받고 십육일에 일 차 경선자를 발표한 뒤에 컷오프, 즉 난립한 후보들을 정리할 계획입니다. 현재 국힘에서는 자천, 타천으로 이십 명 가까운 후보들이 출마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루 열거하기도 힘들 정도입니다. 아무리 이 경선에 나서는 건 자유라지만 참 이거 문제입니다. 내년에 치러질 지방선거에 사전선거용으로 얼굴 알리기 차원에서 나온 듯한 후보도 있습니다. 아, 대표적으로 대하빌딩의 이 자리를 잡은 캠프를 차린 유정복 인천시장 같은 경우로 보입니다. 뭐 그분 모욕하자는 게 아니에요. 인천시 정도 급하실 텐데, 아, 이 대선 경선에 뛰어든 이유가 뭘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에, 민주당에서는 김부겸 전 총리가 정권 획득에 에, 기여하겠다면서 출마를 접었습니다. 그보다 앞서 불출마를 선언한 국회의장 우원식은 대선과 개헌 국민투표를 함께 치르자던 이 당초의 제안을 그 민주당과 개딸들의 거센 항의로 어, 그마저도 대선 후보로 이 후로 어, 미뤘어요. 본인이 결정했다지만 이게 본인 결정이겠습니까? 민주당 칭찬을 하자는 게 결코 아닙니다. 우리 보수 후보들에게는 왜 이런 헌신과 희생, 단합을 위한 결단이 없는지 아쉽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선관위는 일 차 예선에서는 팔십 퍼센트, 이 차 예선에서는 칠십 퍼센트까지 반영한 그 이십 대 대선 때의 그 여론조사 이 비율, 경선 규칙에서 그 여조의 비율을 최대 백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결론은 안 났습니다만 그렇게 하는 것이 그 후보들이 이탈하지 않고 일, 이 차 예선을 다 참여해서 컨벤션 효과를 좀 더 민주당에 비해 누릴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 이 본선 이전까지는 최대한 민심의 목소리를 많이 반영하겠다는 건데 아주 바람직하지요. 다만 좌파들의 역선택 논란이 일고 있는 유승민 전 의원은 이십일 대 재보궐선거 때처럼 백 퍼센트 국민 여론조사로 최종 후보를 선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그 비율을 팔십 퍼센트로 높여서 여-, 여론조사로 최종 후보를 뽑는 방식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 그 후보들의 나름의 전략적 속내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나 국힘 선관위는 예선은 이 가두리 양식장 방식으로 치르되 본선은, 어, 당심 민과 민심 오십 대 오십으로 치른다는 아까 말씀드린 방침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건 잘 바뀌지 않을 듯 합니다. 이제 모든 관심은 십 일에 결정될 본선 진출자 수, 그 방식입니다. 십구 대나 이십 대 대선처럼 사 강 대결이 일단은 유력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양강 대결로 해서 치르는 방안이 도마에 올랐고, 많은 분들, 특히 이 지금 황우여 선관위가 이걸 유력하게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이번 본선은 김문수 전 장관과 다른 한 명이 치르게 될 공산이 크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보수 성향 헌재재판관 두 명을 지명해서 이재명과 민주당의 뒤통수를 친 한덕수 대행이 민주당이 제출한 괴이한 이 헌법재판관 임명 금지법에 거부권을 행사한 뒤에 국힘 경선에 참여할지도 결코 작지 않은 변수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의 강경파들은 한 대행을 재탄핵해서 본때를 보이고 보수재판관 임명도 저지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태는 오히려 한 대행을 더 키워주는 악수 중에 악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어, 우리 보수 진영으로서는 환영할 만한 그런 재탄핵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충분한 시간이 있다고 이기는 건 아닙니다. 누가 더 간절하느냐, 그 간절함을 힘으로 모아내느냐가 이번 대선의 승패를 가를 것입니다. 자, 우리 보수 우파는 얼마나 지금 간절한 것일까요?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